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Streets of Gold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저희 밴드는 neo-soul하고 락을 접목시켜서 즐거운 groove한 음악을 하는 팀입니다.
저희가 이번에 새로 어쿠스틱으로 이제 새로 도전을 해봤고 이제 나름 열심히 그걸 짜봤으니까 보시면서 즐겁게 같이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, 뭐 앞으로 학교 생활 꽤 많이 남았는데 뭐 그냥 다들 재밌게 즐기면서 저희 음악 듣고 이제 많이 홍보해 주시면 이제 같이 파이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은 그 full 밴드가 아니고 어쿠스틱 set으로 준비를 했는데 저희의 진짜 모습 보이고 싶으면 이제 홍대로 오세요.
Streets of gold 파이팅! 상신중학교
파이팅!
안녕하세요. 저희는 electronic 듀오 로파이베이비입니다. 저는 저희 팀에서 프로듀서 겸 DJ를 맡고 있는 조라고 하고요.
저는 팀에서 싱어송라이터를 맡고 있는 세이라고 합니다. 일단 중학교에 와서 그런지 학창 시절이 많이 생각나는 것 같고 또 중학생 친구들 만날 생각에 약간 설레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친구들이 하고 싶은 거를 많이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네, 하고 싶은 거를 했으면 좋겠어요.
5월 달에 마리슈도 되게 좋았고 이번에도 좋을 것 같은 기대를 안고 공연 기다리고 있습니다.
제 5월 때 마리슈라는 그런 밴드가 와서 공연을 한 적이 있는데 뭔가 답답한 학교에서의 그런 일상을 뭔가 탈피한 듯한 기분이 들었고 그런 점에서 힐링이 되는 콘서트였다고 생각합니다.
그 밴드 하시는 분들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노래가 좀 더 많이 기대돼요.
오늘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도 또 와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
저도 오늘 많이 재밌었어요. <laughs>
매우 재밌었고 노래를 잘 불러서 재밌었습니다.
공연 정말 재밌었고요. 노래 진짜 잘 부르는 것 같습니다.
학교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학교에서 이런 걸 해줘서 너무 좋았어요.
아직 바라보고 있어. 눈이 마주치고 있어. 거울 속 미소를 지을 때 smile 어딘가 굳어 있어 보여. 어색한 표정을 줘. 왜 이리 복잡해 보여. 몸에 힘을 좀 빼고 그래 그렇게 움직여 girl. 걱정 같은 건 그쯤에도 충분히 하고 있으니까. 그래 그렇게 몸을 맡겨. It's alright. Boy, don't you worry, everything's alright. 저 우리 태양이 아직도 있어. So don't you worry, we live in now life. 그걸로 충분해. 우린 빛나고 있어.